자, Particular라고 이제 Trapcode Red Giant사의 이제 그 플러그인 중 하나인데요. 이 Trapcode 같은 경우는 일단 전 회사에서 거의 뭐 다 사용하고 있는 플러그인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뭐 아직까지 뭐 플러그인 같은 거 사용 안 하는 부분들도 있긴 있는데, 굉장히 뭐 이렇게 쉽고 간편하게 멋있는 효과 같은 거 제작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이런저런 뭐 불 효과, 전기 효과 뭐 이런 거 만들어서 뭐 연기, 물 이런 효과 만들기 전에 일단은 Particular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뭐 Particular도 똑같이 Particle이나 Particle System 2나 Particle World처럼 solid가 반드시 하나 있어야 됩니다. Solid가. 그래서 일단 자, composition 하나 만들고요. Composition 하나 만들고 이 composition에다가 solid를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Solid 하나 이렇게 넣어줄게요. 어차피 뭐 똑같죠. 그래서 particle 뭐 Effect and Preset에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Red Giant Trapcode 그 플러그인을 설치를 하시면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설치가 되는데, 이게 지금 옛날 지금 신형, 그러니까 가장 최근에 나온 버전이 아니라서 약간 좀 틀릴 겁니다. 지금 Trapcode사 들어가서 데모 버전을 다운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구매를 하셔서 설치를 하시게 되면 뭐 약간 사용 방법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돼 있어요. 좀 간편하게 좀 처리가 되어 있는데, 일단은 이제 좀 지난 버전으로 한번 적용을 시켜 볼게요. Particular를 이렇게 넣어 주시면 일단 똑같이 화면은 꺼지고요. 그리고 입자가 생성되는 부분이 생깁니다. 저희가 처음에 그러니까 시스템 2나 World를 사용을 했을 때는 얘가 이제 약간 폭발적으로 이렇게 튀어 올라서 밑으로 다 떨어졌는데, 얘는 아예 velocity 값도 기본 값이고요. Gravity 값, 중력 값이 아예 적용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그냥 가운데서 이렇게 쭉 퍼지게 됩니다. 이렇게 쭉. 그리고 자동으로 입자는 딱 생명력이 3초 정도로 잡혀 있어 가지고요. 3초 이후로는 사라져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이제 왼쪽에 보시면 왼쪽에 Effect and Control 여기 보시게 되면 Particular 안에 emitter, particle, shading, 뭐 physics, system 뭐 쭉쭉쭉 있는데, 그 위에 보시게 되면 Effect Builder라는 기능이 있어요. Effect Builder. 여기 들어가시게 되면은 그냥 내가 바로 시뮬레이션을 보면서 지금 현재 입자가 어떻게 생성되는 건지 요거 보면서 여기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여기서 이거를 해주려면 emitter에는 어떠한 기능이 있는지, particle이나 스타일이나 shading이나 physics 뭐 이런 부분들에는 어떠한 기능이 있는지 조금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 요 emitter라는 녀석은 뭐냐면요. 요 이제 입자가 생성되는 요 부분, 여기 보시면 가운데 빨간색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그죠? 요게 이제 emitter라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emitter에서 입자가 이렇게 생성이 되는 겁니다. 요 emitter 위치를 바꿔주시면 이렇게, 이게 뭐 여기서만 emitter라고 사용하는 게 아니고요. 3D 안에서도 emitter라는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emitter 안에 보시게 되면 뭐 behavior라든지 particle sec라든지 1초에 몇 개의 입자가 생성이 되는지 요거 여기서 조절을 해주시는 거고, 그 다음에 emitter 타입은 점으로 생성이 될 것이냐 아니면 박스로, emitter 타입이에요. 여기 생성되는 요 모양을 얘기합니다. 처음에 요 부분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emitter 타입을 박스, 뭐 sphere, 뭐 이렇게 잡혀 있는데 이거는 뭐 여러분들 두고 싶으신 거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 자, emitter가 뭐 자, 이렇게 별, 이렇게 별이 있을 때 여기에다가도 자, 뭐 layer라든지 layer로 emitter 부분을 layer emitter로, 자, 여기서는 이제 얘가 마스크로 전향이 돼야 될 것 같네요. 마스크로. 그래서 요거는 잠깐 좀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은 요 부분에서 이제 레이어가 아니라 이제 포인트로 하게 되면 여기 입자가 여기서 생성이 되는데, 요거를 위치를 그러니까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얘는 위치를 여기서도 이동이 되지만, 자, emitter 타입을 만약에 여기도 보시면 라이트라는 부분이 있고 grid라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layer grid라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자, 라이트를 조금 많이 사용을 하기는 합니다. 라이트. 근데 현재 이렇게 메시지가 뜨는 건 여기 layer에 라이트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라이트로 바꿔주시고 여기서 라이트를 하나 생성을 시켜주신 다음에 라이트를 하나 생성을 시켜주시고 이름은 반드시 emitter라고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Emitter. 뭐 반드시 입력을 해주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름을 맞춰줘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알아보기 쉽게 emitter라고 적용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리고 OK 눌러주신 다음에 요 particular에서 emitter 타입을 라이트로 바꿔주시고 choose name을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요 emitter 여기에서 OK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얘를 움직일 때, 자, 라이트를 움직일 때 emitter도 같이 움직이게 되죠. 이 라이트 부분을 emitter로 인식을 해준다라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밑에 보시면 좀 그러니까 보셨던 단어들이 좀 있을 겁니다. 여기 velocity라든지, velocity 같은 경우는 입자가 퍼지는 범위를 얘기를 해줘요. 이렇게. 그럼 아까 전엔 여기까지만, 요 정도까지만 입자가 생성이 됐었는데, 제가 조금 위치를 옮겨 줄게요. 라이트를 가운데다 두고, 자, 입자가 아까 전에는 여기까지만 이렇게 생성이 됐었는데 이번에는 전체 이렇게 다 퍼지게 되죠. 그죠? velocity의 기능으로 입자에 퍼지는 범위를 지정을 해줍니다. 그 다음 뭐 랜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emitter 기능은 뭐 요 정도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particle로 들어가시게 되면, 자, 라이프, 입자의 생명력을 얘기를 합니다. 얘는 입자가 한 3초까지 살아있다라는 얘기가 돼요. 그리고 life random 같은 경우는 이거는 뭐 100%면은 자, 뭐 빨리 죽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3초까지 가는 애들도 있고 이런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particle type은 현재 sphere죠. Sphere로 잡아주시고 대부분 뭐 불이나 연기나 뭐 물이나 이런 부분들은 거의 이제 sphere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sphere feather 값도 지금 한 50인데 뭐 가까이 보시게 되면 가까이 보셔서 뭐 이렇게 조절을 해줘도 그렇게 티가 많이 나지는 않아요. 그렇게 많이. 자, 요 정도 잡아주시고 사이즈 조절해 주시면 되겠죠. 요걸로 사이즈 조절한 상태에서 볼까요? Feather 값. 자, 딱 티가 나죠. 완전히 동그라미 아니면 한 50% 들어갔을 때는 주변이 이렇게 뿌옇게 이렇게 잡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사이즈는 많이 키우지 않아요. 사이즈는 많이 키우지 않고 사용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size over life라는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생명력에 반응을 해서 점점 사이즈를 작게 해주겠다. 어차피 불씨 같은 거 만들 때는 점점 입자가 생성됐다가 입자가 꺼지잖아요. 사라지기 때문에 입자가 점점 사라지게 해주고 싶다라고 하실 때 여기 opacity over life라는 부분을 여기 삼각형을 풀어서 보시면 이렇게 이제 그래프를 입력하는 부분이 나와요. 근데 점점 점점 사라지게 되겠다라는 이제 스타트 지점과 end 지점이 있어서 처음에는 보이다가 점점 사라지게 이렇게 지정을 해주실 거면은 직접 여기서 이렇게 직접 그리셔도 되고요. 이렇게 직접 그리게 되면 별로 이쁘진 않잖아요, 모양이. 그래서 여기 preset에서 여기 모양을 선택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게끔 해주시면 얘네 입자가 점점 퍼지면서 사라져요. 그죠? 여기 입자 크기랑 여기 입자 크기랑 확연히 달라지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색상 한번 볼까요? 색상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색상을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색상을 바꿔주실 수가 있는데, 뭐 불 같은 경우 이제 좀 만들어주는 효과가 따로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흰색으로 놔두신 다음에 그냥 조금 알록달록한 랜덤적인 색상을 좀 보여주고 싶다 라고 하실 때 여기 set color에서 뭐 from light, 아니, random from gradient 요걸로 바꿔주시게 되면 자, 요렇게 알록달록한 색상이 이렇게 펼쳐지게 됩니다. 근데 그냥 overlife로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요, 처음에 생성될 때는 빨간색이고요. 그리고 거의 색상이 죽을 때는 파란색으로 변해요. 이게 왜 그러냐, 여기 color random이라는 부분, 아니 color overlife 부분을 삼각형을 눌러서 보시면은 red에서 blue까지 이렇게 color gradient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기본이에요. 기본 세팅으로. 그래서 자, overlife로 잡아주시게 되면 입자가 생성될 때는 빨간색, 그리고 입자가 거의 뭐 끝날 때는 파란색, 뭐 중간에 초록색도 나오고 노란색도 나오죠. 이렇게 색상이 바뀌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반 컬러로 좀 알록달록한 느낌으로 보여주겠다라고 하실 때는 random from gradient 요걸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뭐 particle 색상 지정하고 크기 지정하고 모양 지정하는 건 여기서 다 됐어요. 여기서 다 됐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물리적인 요소 부분을 볼게요. 중력값이나 이런 부분. 자, 여기 딱 들어와서 봤더니 뭐 physics 부분은 별다른 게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중력값을 지정을 해주려고 했더니 여기 gravity라는 부분이 지금 0으로 잡혀 있어서 가운데서 이렇게 펼쳐지는 거고요. 그리고 physics mode는 air랑 bounce 두 가지가 있는데 요거 두 가지 다 gravity 값은 그러니까 조정이 됩니다. 근데 자, air 같은 부분, 여기는 이제 물방울 표현이라든지 물 표현이라든지 아니면 불이라든지 연기, 안개 이런 부분들 표현을 할 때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뭐 입자가 물이 떨어져서 바닥에서 튄다 그러면은 요 bounce 같은 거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 bounce 같은 경우는 얘네들 여기에서는 내가 layer를 따로 만들어서 벽이나 바닥이나 천장 같은 걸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bounce 느낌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요. 일단은 air라는 기능을 가지고 사용을 해 보겠습니다. Gravity를 이제 뭐 불처럼 이렇게 난다, 불 연기가 이렇게 나는 것처럼 해주겠다 그럴 거면요, gravity 값을 마이너스 값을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중력값을 마이너스를 줬더니 얘가 위로 올라가죠. 근데 플러스 값을 주시게 되면 이제 밑으로 내려가게 돼요. 이렇게 0일 때는 가운데서 이렇게 쭉 퍼지는 느낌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일단 위로 올라가는 느낌으로 마이너스 값을 줄게요. 마이너스로 한 1000 정도 줄까요? 마이너스 1000. 이렇게. 그리고 자, emitter를 밑에다 좀 넣겠습니다. 그러면 입자가 이렇게 생성이 되죠. 근데 지금 입자가 별로 없기 때문에 어떤 느낌, 어떤 모양이 만들어지는지는 잘 몰라요. 그래서 자, 요 입자 양을 좀 많이 늘려 보겠습니다. emitter에서 particle 개수는 한 1000개 정도, 10,000개? 10,000개 갈까요? 어우, 너무 많은가? 2000개 갈게요. 자, 요 정도. 자, 요 정도 뿌려줘 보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에어라는 부분에서 그래비티 값은 줬으니까 요 에어라는 부분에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뭐 여러 가지 느낌들이 있어요. 모션 패스, 얘네들 뭐 모션 패스를 주겠다라는 뭐 기능인데, 이거는 조금 더 이제 패스 라인을 잡아줬을 때 그리고 나서 지정을 해주시고요. 일단 밑에보다는 wind XYZ 부분이 있어요. 얘네들 조절을 해주시면 X 값으로는 이렇게 바람 모양으로 얘네들을 입자가 어느 방향으로 생성이 되는지 요거를 조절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뭐 중력 방향을 지정을 해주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turbulence field라는 기능이 있는데, 요 After Effect 포지션 기능, 여기서 이제 포지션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입자들이 약간 이렇게 일그러져요. 일그러지고 한번 움직임을 주게 되면요, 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입자가 약간 뭐 자유분방하게 막 움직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네 너무 빠르니까 그래비티를 조금 줄일게요. 한 500? 500 정도로 이렇게 주시고, 그리고 너무 오래 사니까 조금 빨리 죽일게요. 한 1초 정도로, 1초 정도로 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자, physics 여기서 다시 turbulence 요 부분에 포지션 잡아 주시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 조금씩 한번 더 만져보시면 돼요. 어떤 느낌이 생기는지. 자, 근데 여기 보시게 되면 얘네들 입자 모양이, 자, 생성되는 방향 모양이 거의 일정해요. 그죠? 저 모양이 일정해서 쟤네들을 약간 좀 많이 움직여 줄 겁니다. 동작을 움직여 주게 될 건데, 요 동작 움직여주게 되는 거는 여기 offset 기능을 보시면 돼요. Offset X라든지 아니면 Y라든지, 그죠? Y가 거의 위아래로 출렁출렁 하는 느낌이 많이 나죠. 그리고 Z 값이라든지 요런 부분들을 이제 애니메이션을 주시면 되는데, 요런 부분들을 자, 그냥 이렇게 놔둔 상태에서 자동적으로 움직이게끔 지정을 좀 해줘 볼게요. 얘네를. 그래서 expression key 값을 좀 지정을 해볼 겁니다. 뭐 여기다가 똑같이, 아이고, 여기에 똑같이 뭐 Alt를 누르시고 Y 값을 눌러준 다음에 여기에 뭐 expression 값으로 time 곱하기 마이너스 500 정도, 아니면 그냥 500이나 이렇게 두시면은 어떻게 되냐, 요 Y 값이 바뀌어요. 요 Y 값이, Y offset 값이 계속 바뀝니다. 이게 뭐냐면 여기 시간당 시간에 Y 값을 계속 변화를 주는 거예요. 시간이 흘러가면 갈수록 Y 값은 마이너스 500을 그 시간에다가 곱해준다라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럼 Y 값은 계속 움직인다는 얘기가 되죠. 그러면은 아까랑 모양이, 입자가 생성되는 모양이 일정하게 되는 게 아니라 계속 랜덤으로 바뀌죠. 모양이. 이제 뭐 particular의 이제 turbulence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요런 부분들. 자, 이렇게 잡아 주신 다음에 뭐 다른 부분 렌더링이라든지 뭐 visibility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수치 조절을 해보시면서 느낌을 보시면 되지만, 뭐 motion blur라는 부분도 이렇게 잡아주시면 입자가 이렇게 생성되는 느낌을 만들어 주실 수도 있다는 얘기죠. 뭐 shutter angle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 좀 더 조절해 주시면 이렇게, 자, 이런 느낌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일단 motion blur는 꺼 놓고요. 이렇게 turbulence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자, 여기다가 요 light emitter 부분을 얘한테 움직임을 주셔도 돼요. 얘한테 움직임을 주셔도 되는데, 뭐 얘한테 움직임을 주기 전에 그냥 저희가 주로 많이 사용했었던 요 null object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null object 부분도 3D layer로 잡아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parent를 emitter에다가, emitter를 null에다가 parent 시켜주죠. 이렇게. 그러면은 요 null이 움직이면 이렇게, 자, particular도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그리고 null한테 이제 애니메이션 한번 줘보죠. 여기서 포지션 이렇게 잡고 잡아주면 이렇게 올라가죠.
자, 요렇게 이렇게 올라가지고요. 그리고 자, null object에다가 이제 회전 애니메이션도 한번 줘볼게요. 전에 한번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자, 다시 한번, 그리고 한 두 바퀴 돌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돌아가요. 근데 이게 돌아가면서 또 이제 제대로 안 돌아가고 막 끊기는 부분들이 막 생겨요. 이렇게. 그럴 때는 이제 particular 여기 들어가셔서 자, choose name을 한 번씩 OK를 눌러주시면요. 이제 제대로 따라갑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따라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null object를 이제 사이즈도 같이 줄여줄게요. 사이즈도 여기서 0. 0 잡아주시면 0을 잡아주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주죠. Choose name. 오케이. 그러면 자, 입자가 점점 올라가면서 가운데로 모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Top을, 그러니까 원뿔을 그리면서 얘가 올라가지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지금 입자가 계속 위로 솟으니까 별로 멋은 없어서 이번에는 중력값을 반대로 줄게요. Physics에서 자, gravity를 500. 그러면 얘가 위로 올라가면서 입자를 밑으로 이렇게 뿌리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입자를 뿌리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입자는 여기까지 뿌려지다가 emitter에서 뿌려지다가 이 다음 프레임에는 0으로 잡아주시면 입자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자, 요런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자, 지금 뭐 turbulence 값이 들어가져 있어 가지고 얘네들이 조금 모양이 마지막에 사라질 때도 이상하게 사라지는데, 자, 이거를 만들 때 여러분들 아마 유튜브 찾아보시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면서 로고가 타이틀이 만들어지는 애니메이션 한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여러 번 찾아보셨으면. 그래서 이런 부분도 가장 이제 particular를 사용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기능이기는 한데, 자, physics 부분에서 아까 에어로 잡아줬던 부분을 bounce로 잡아주신 다음에 bounce로, 그럼 일단 turbulence는 꺼지니까 자, 이렇게 올라가지겠죠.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지고요. 바닥 부분에 요 이제 입자들이 조금 이제 남아 있게끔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자, solid 하나 잡아주시고 여기서 OK를 눌러 주신 다음에 이 solid에 이렇게 3D로 잡아주시고요. 로테이션은 자, X축으로 90도, 그리고 바닥에다 이렇게 둘게요.
바닥에 배치해 주시고, 자, 지금 얘가 검은색인 게 더 보기 좋은데, 자, 검은색으로 다시 한번, 그리고 로테이션 3D에서 90도 자꾸 바닥에다가 배치를 해준 다음에 조금 사이즈를 키울게요. 그리고 밑에다, 자, 놔주신 다음에 여기 이제 particular에서 요 bounce를 해줬기 때문에 요 bounce로 잡아주는 layer를 찾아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bounce 탭 안에서 floor layer를, 자, black solid 1번 검은색이죠. 이거 바닥 요거 눌러주시면요, 입자가 이렇게 바닥에 모양이 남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플레이를 한번 해주시게 되면 입자가 이렇게 뿌려지죠, 바닥에. 그죠? 저번에 제가 이제 particle world 가지고 이런 모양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었는데, 일단은 이 상태에서 뭐 여기다가 이제 카메라를 놓고 two node로 갈게요. 자, 카메라를 놓고 그리고 나서 카메라 모양을 움직여 주시면요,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자, 입자가 바닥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입자가 이렇게 뿌려지는 느낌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신 다음에 여기다가 좀 더 효과를 더 넣어 주셔도 되겠죠. 뭐 particular에다가 glow라는 기능을 더 추가를 넣어 주실 수 있고요. glow, 빛이 나게끔 이런 느낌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입자가 조금 더 많이 남아 있었으면 좋겠다, 오랫동안. 그랬을 때, 자, particle 안에서 생명력을 한 3초 정도 길게 놔주시게 되면요, 자, 입자가 이렇게 바닥에 뿌려지는 모양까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3초니까 요 정도 요렇게, 그죠? 요렇게 해서 모양을 잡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이 particular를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해가지고 이것저것 많은 이제 이것저것 기능들 여러 가지를 설명을 드렸는데, particular를 사용해서 일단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보세요. 솔직히 이제 particular를 사용하면서 딱 particular 하나만 가지고는 효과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불 느낌이라든지 물 느낌이라든지 연기라든지 이런 거 만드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particular를 사용해서 glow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vector blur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뭐 colorize를 사용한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을 복합적으로 사용해서 느낌을 살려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요런 거 이제 여러 번 사용하셔서 몸에 습득하시면 좋을 겁니다. 굉장히 이제 기능이 많이 복합적으로 많이 들어가져요. 이 After Effects에서도 뭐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렵다라고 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연습을 좀 많이 해보셔야 될 거예요.